자, 어, 우리가 비록 지금 이제 우리가 인수, 지금 우리가 지금 배운 게, 지금 계속 써먹는 게 뭐 배우고 있냐면요. 두 개 써먹고 있습니다. 뭐 써먹고 있다? 나머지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뭐 써먹고 있죠? 같이 배운 애가 누구야?
인수분해.
맞아요. 인수분해가 아니라 인수정리죠. 인수정리다 하는 거죠. 인수정리다 하는 겁니다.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다. 맞지? 그 말인즉슨 걔가 그 식에 뭐가 된다? 인수가 된다는 거죠. 그걸 계속 써먹고 있다고요. 알겠어?
네.
자, 망치 보세요. 자, 에프엑스가 있다. 이게 지금 팔십삼, 이게 두 개를 배우고 있다. 알겠니? 자, 빵체 나머지 정리는 뭐라고 다시 한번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정리는 뭐죠? 핵심 일 차하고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
일 차 나머지 대입
뭘 대입한다?
영이 되는 수
언제?
일 차
너 다시 뭐라고요?
일 차
일 차 식이 영 되는
영 되는 수
x 값을 뭐한다?
대입.
대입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 인수정리는 뭐죠? 인수정리는 인수정리 뭐야? 외워 얘들아. 지금 중학교 수학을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문제만 그냥 주주장창 풀문다고 해서 성적이 일도 안 나옵니다. 뭐랬어요? 인수정리는 나누어 떨어지면 또는 뭐지? 나머지 영이면 뭐라고요? 걔 그 식을 뭐로 가진다?
해.
인수로 가지는 거야. 그 식을 인수로 가진다. 자, 그러면 자, 고만자 봅니다. 자, 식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뭐라 돼 있죠?
X
엑스 네 개 플러스 피 엑스 제곱 플러스 뭐다?
Q.
Q다. 오케이. 첫 번째 가 조건. 자, 지연한테 물어볼게요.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조건을 보고 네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죠?
에프 이는 영.
에프 이는 영이다. 좋습니다. 에프 이는 영이다. 또
인 마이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진
난 가지고 있어요. 네. 가지고 싶어. 뭐로 가진다고요?
인수.
그렇죠, 맞아. 다시 한 번 더. 그럼 이제 조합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진다.
인수 가진.
자, x, 이건 뭐 대놓고 이야기하죠. 어, 얘는, 얘는 좀 부끄럽게, 어, 너가 좋아. 이렇게 얘기했다면, 아니, 아니죠. 얘는 좀 뭐라 해야 되지? 부끄럽게 돌려서 이야기했다면 대놓고 이야기하죠. 나는 너의 인수다. 이러면서 x제곱 빼기 이는 에프엑스의 인수다. 이거 나와 있지 않습니까? 맞죠? 아, 네. 대놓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즉 에프엑스 뭐 x 네제곱 플러스 피엑스제곱 플러스 q라고 하는 이 식은 뭐하고 뭐를 인수로 가지는 거야? 상진아, 뭐하고 뭐를 인수로 가지니?
X제곱 마이너스 이랑
x제곱 마이너스 이랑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지고.
x 마이너스
상진아, 네가 마무리할 거야. 얘는 지금 몇 차니?
사 차.
얘는 지금 몇 차니?
삼 차.
그럼 여기 몇 차가 필요해?
일 차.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들어오는 값은
네.
여기 누가 와야 돼? 그러면 일 차
X 더하기.
x 와야 되고, 왜냐면 이게 x 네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누가 올까요? 자, 이것이 이 식은 무슨 식?
항등.
항등식. 자, 수치를 대입하거나 계수를 비교할 겁니다. 맞지? 네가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선택 여러분의 몫이야. 오케이? 아마 해설서에서는 대입하겠죠. 일단 가장 기본적인 대입은 뭐다? x 대신에 뭐 넣는다? 이 넣죠.
이.
여기를 뭐라고 두고? b라고 두고 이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또 여기가 네제곱 제곱인 이유가 당연히 있어요. 왜냐하면 x제곱 대신에 뭐 넣으라고? 이게 영 되는 값이니까 좀
일.
x제곱 대신에 뭐 넣어야 돼?
루트
어, 그죠. 루트 이나 마이너스 루트 이도 돼요. 맞아요. 제곱 대신에 이를 그냥 바로 대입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네제곱 제곱인 거야. x 세제곱이 없는 이유가 제곱만 남겨둔 거야. x제곱 대신에 이 넣으라고. x제곱 대신에 이 넣으면 이거는 이 피 플러스 q의 이의 제곱이 되니까 이거는 사가 되겠죠. 그것 때문에 이게 지금 제곱이 이가 나와 있는 거야. 제곱이 자, 문제를 만들 때 어떻게 된 거야? 이거를 인수로 가지면서 대입하고 싶은데 얘를 대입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홀수차 x라든지 x제곱 나오면 안 되니까 짝수만 둬야지 이렇게 두는 거야. 문제 만드는 사람들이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무슨 식이기 때문에 항등식이니까 뭐 하고 있다? 수치를 막 대입하고 있는 거죠. 맞지? 그거 말고 또 뭐 할 수 있죠? 우리는요? 전개할 수도 있죠. 전개할 수도 있죠. 충분히 전개도 가능합니다. 맞지? 전개할 수도 있고요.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엑스 삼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지 않습니까? 맞지? 그럼 여기 삼 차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삼 차 계수가 얼마다? 영이라는 거겠죠. 일 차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일 차 계수가 얼마다? 당연히 영이라는 거겠죠.
영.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당연히 갈 수도 있다. 여기 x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삼 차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 삼 차 만들어지잖아.
전개했을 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이잖아. 맞지? 근데 여기 세제곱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b가 뭐 돼야 돼? 당연히.
영.
다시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삼 제곱이잖아. 근데 그러면 x 삼 제곱 계수를 영 만들려면 나는 마이너스 이 엑스 삼 제곱 있으니까 나는 뭐가 있어야 돼? 플러스 이 엑스 삼 제곱 있어야 되니까 b가 반드시 뭐 돼야 된다?
이.
이 돼야겠죠. 여기 이 넣은 다음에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셔도 돼요. 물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고 이렇게 전개해서 계수 비교를 하든지 아니면 수치를 대입하는 거죠. 해볼게요. 수치 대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의 네제곱 얼마다?
팔. 아니네요.
십육.
<laughs> 십육에 사 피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Q에 여기 이 넣으면 쭉 다 영 되죠?
영.
빵이고 x제곱 대신에 뭐 넣는다?
이.
이 넣으니까 이건 x 네제곱은 제곱의 제곱이니까 이 새끼가 얼마고? 사가 되고 이 넣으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사. 이 피.
이 피 플러스 Q도 얼마다? 영이라고 해서 두 개를 뭐하면 된다?
영.
연립하시면 된다. 여기에 네제곱 이유가 있다. 얘 때문에 네제곱 문제가 만들어낸 거죠. 얘네들이 이렇게요.